특별새벽기도의 첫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19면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319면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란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첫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두려움에 도전하라. 우리 따라합시다. 두려움에 도전하라. 네. 인도부에 보면 어느 쥐가 고양이를 너무 무서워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신이 그 무서워하는 쥐를 고양이를 만들어 줬습니다. 고양이가 됐더니 이번에는 또 개를 엄청 무서워하는 겁니다. 발발발발 떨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개가 되라 해가지고 개로 변신을 해줬더니 또 이번에는 그 호랑이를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랑이로 만들어줬더니 이제는 또 포수를 무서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이 그랬답니다. 너는 다시 쥐가 되거라. 무엇을 만들어줘도 쥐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 나도 어쩔 수 없다. 여러분, 인간에게도 두려움이 있습니다. 사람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상식적인 판단도 하기가 어렵습니다. 미리 두려움을 품고 있으면 고양이도 호랑이로 보이는 거죠. 정신의학자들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을 약 200가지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이별에 대한 두려움, 질병에 대한 두려움, 심지어 비만에 대한 두려움, 해산에 대한 두려움, 결혼에 대한 두려움, 실직에 대한 두려움, 많은 두려움이 인간의 삶 속에 놓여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런 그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모세의 후계자가 돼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 지도자 여호수아의 마음속에 있는 불안과 두려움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반복해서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6절, 7절, 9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강하세요, 담대하세요, 이걸 여러 번 얘기한다면 그 사람의 마음 상태는 어떤 건가요? 진짜 강한 건가요? 아니죠. 약하고 그리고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위대한 지도자가 죽고 모세가 죽고 후계자가 되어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야 될 책임이 주어졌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를 생각해봐도 참 암담합니다. 모세가 지녔던 능력의 지팡이 하나도 제대로 주시지 않은 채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며 2절에 나온 대로 일어나 내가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여호수아에게 물론 아무것도 없는 것은 아니에요. 가나안 칠족과 싸움에 대비하는 경제적인 양식도 있습니다. 모세와 광야를 동행하면서 쌓은 그런 40년의 전쟁 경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불안하고 두렵기만 합니다. 그 이유는 앞에 있는 물이 철철 넘치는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도 문제지만은 그 너머에 있는 수많은 강한 군사로 무장된 가나안 칠족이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스라엘의 60만 명은 그들에 비하면 오합지졸입니다. 광야에서 조금만 어려움 만나면 원망과 불평을 일삼고 심지어 지도자 모세를 죽이겠다고 아우성치던 백성들입니다. 여차하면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아우성치던 불신앙의 백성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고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여호수아의 눈에는 불가능하다고 보였고 불안하고 두려웠어요. 또한 지도자가 되어서 그 누구와도 자신의 고민을 이야기를 나눌 대상이 없습니다. 이 지도자의 고독함이죠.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지도자 여호수아는 백성들의 불신앙적 행진으로 인한 과거적인 두려움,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현재적인 두려움, 그 요단강 너머에 있는 가나안 칠족과 싸워야 되는 미래적인 두려움이 그 가슴 속에 휩싸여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시죠. 제가 군대 가서 경험한 바지만은 군대에서 참 기합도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요즘은 너무 좋은 군대가 됐어요. 그런데 제가 군대 다닐 때만 해도 뭐 여기도 군대 좀 오래 다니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하여튼 훈련 받을 때 기합만 36가지 기합을 받아봤어요. 혹시 받고 싶으신 분은 이따 끝나고 따로 저한테 오시면 돼요. 그런데 그 많은 기합을 받는데 어떤 때는 이제 청소하고 밤 9시에 점호가 있는데 누가 또 급했는지 말이에요. 그 사이에 가서 볼일을 보고 이 물을 안 내려가지고 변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당직 사관이 와가지고 점호를 하다가 청소 상태가 불량하다. 전부 나와가지고 내무반 앞에 복도에 도열을 해가지고 대걸레로 맞는 겁니다. 보통 맞는 게 아니에요. 이 대걸레로 한 5대씩 맞으면은 그냥 뻗어버려요. 그런데 그 빠따를 맞다가 한 친구가 죽어버렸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냐면 그 친구가 죽은 게 아니라 사실은 빠따를 맞는 친구가 죽은 게 아니라 그 다음 타자로 기다리고 있던 친구가 쓰러져 죽은 거예요. 왜 그랬을까? 무엇이 그를 죽음으로 몰고 갔을까? 공포심과 두려움이 극도에 달했을 때 스스로 숨이 넘어가는 기도를 막아서 숨을 제대로 못 쉬어서 죽은 겁니다. 심리학에서 두려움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합리적 추리에서 오는 공포다. 그러니까 이성적 판단으로 스스로 공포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미리 앞당겨가지고 그렇게 일어날 것처럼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합리적 추리에서 오는 공포를 떨쳐버릴 수 있는 비결이 뭘까? 불안의 반대말이 뭐죠? 불안의 반대말. 평안이 아니라 불안의 반대말은 믿음입니다.
바로 이성적 판단을 뛰어넘게 하는 원동력은 바로 두 글자, 믿음이에요. 따라합시다. 믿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인생에 찾아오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새해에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을 성취할 수 있을까? 세 가지 비결이 있어요. 첫째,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2절 말씀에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2절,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이 말씀 새해에 주신 표와 연관이 있는데 우리 새해에 이따가 송구영신 예배 때도 외치겠지만은 한번 따라합시다. 구속사를 위하여 믿음과 순종으로 약속의 땅을 정복하자. 예, 신년포에 신년포. 구속사를 위하여 믿음과 순종으로 약속의 땅을 정복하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모세 대신 나가서 약속의 땅을 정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3절 4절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미 그 약속의 땅을 주셨다고 했어요. 다 같이 한 번 더 읽어보죠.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약속의 땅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물로 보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약속의 땅은 반드시 그들의 땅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약속을 믿고 나가서 성취하기만 취하기만 하면 됩니다. 3절에 나오는 표현을 보세요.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영어 성경에 보면 I have given it to you. 이걸 무슨 시제라고 그래요, 영어로? 헷갈리시는군요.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pp. 현재 완료 시제라고 하는 거예요. 현재 완료는 아직도 가지도 않았는데 이미 성취된 거나 다름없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들은 승리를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승리를 안고 싸우는 것입니다. 주변 상황 상관없어요. 적이 얼마나 많은지 적은지도 무기가 좋든 어떻든 정세가 어떻든 그런 얘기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믿음으로 밟기만 하면 하나님이 너희 땅이 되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신학생 때 얘기인데요.
2학년 2학기가 되면은 설교의 실제라는 과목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동기들 앞에서 15분 동안 설교학 교수님이 시간을 주면 설교를 동기들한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교수님이 채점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학점에 들어가는 거니까 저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설교의 실제 시간에 자기 시간이 걸리면 열심히 준비하고 하게 되는데, 마침 그때 저에게 준 본문이, 교수님이 본문을 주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에요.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에 말씀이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회는 이때다 생각하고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선택받은 자의 불안. 왜냐하면 동기들이 이제 졸업을 1년 앞두고 졸업 후에 나가서 사역할 임지 걱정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어디로 가야 되나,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해야 되나, 그렇게 걱정하고 염려하는 모습들이 제가 볼 때 하나님의 종들이 해야 할 모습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평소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저는 때는 이때다 생각하고 그 설교, 동기들에게 공식적으로 설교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제가 담대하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세상 모든 직업을 내려놓고 선지동산에 와가지고 신학 수업을 받고 있는 우리들이, 그래 우리가 나가서 사역할 사역지가 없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신학교로 불러들인 줄 아느냐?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할 때 가야 할, 정복해야 될 약속의 땅, 그 약속의 땅을 준비해 놓고 하나님이 출애굽의 역사를 시작하신 것 아니냐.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서 불러내실 뿐만 아니라 선지자의 그런 동산에 불러내서 하나님의 종들을 만드실 때는 우리 각 사람이 가서 해야 될, 정복해야 될 하나님의 땅이, 사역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를 세상에서 불러내시고 우리를 훈련하시는 게 아니냐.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학점이 무슨 학점이 나왔을까요? A 학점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잊지 마세요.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은 단지 감상이 아니라 관념이 아니라 명상이 아니라 이론이 아닙니다. 믿음은 약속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며 실천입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시잖아요. 3절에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이 말씀 때문에 또 유대인들은 얘기를 들어보면 어디 부동산이 필요하면 거길 가서 또 여리고성 돌듯이 발바닥으로 밟고 기도하고 그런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정말 예를 생각해 보세요. 지하 땅속에 엄청난 석탄이 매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절로 뜨뜻해질까요? 그 석탄 때문에 저절로 뜨뜻해지나요? 그렇지 않죠. 실제로 캐내가지고 불을 붙여야 에너지가 되잖아요. 아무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은혜와 축복을 쌓아놓고 계신다 하더라도 인간이 믿음으로 그 땅을 밟고 그것을 성취하지 않으면은 무익하게 된다는 거예요. 때문에 여러분, 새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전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담대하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거예요. 두 번째, 두려움에 도전하는 비결은 뭘까? 그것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는 믿음입니다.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는 믿음. 서울에서 떠나서 부산으로 가는 3등 열차에 초등학교 1학년짜리 어린 학생이 타고 있었어요. 그는 동행하는 어른도 없는지 낯선 어른들 틈에 앉아 있었지만은 조금도 근심하는 기색을 보이지 않았으면 혼자서 가는 길이지만은 이 아이는 마냥 즐겁게 연신 창밖을 내다보며 기쁜 얼굴로 싱글벙글하고 앉아 있었어요. 같이 가던 그런 사람들이 어린 소년의 그 의젓하고 태연한 자세에 놀랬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아이 한 가지 버릇이 있는데 뭐냐면 기차가 정거장에 쓸 때마다, 역에 쓸 때마다 밖으로 달려갔다가 돌아와서 자기 자리에 앉는 거예요. 그 일을 이상하게 여긴 그 옆에 앉아있던 아저씨들이, 어른들이 매번 너는 어딜 갔다 오는 거냐, 기차가 쓰기만 하면 그 아이는 자랑스럽게 아빠한테요. 네 아빠가 어디 있는데? 그때 우리 아빠가 이 기차의 기관사예요 하면 소년은 자못 의기양양하게 손님들을 둘러봤어요. 기관사를 아버지로 가진 이 소년은 그처럼 자신만만할 수가 없었어요. 아버지가 이 기차를 몰고 있는 분이다 라는 그런 생각 속에 맨 앞에 뛰어가가지고는 기관실에 가서 아빠 하고 <laughs> 손 들고는 역에 내릴 때마다 아빠 얼굴을 확인하고 그리고는 돌아온 겁니다. 그래서 기나긴 서울 부산 여행을 하면서도 그 아이는 간간히 아빠 얼굴을 보면서 조금 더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그 기차 여행을 담대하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라는 열차의 기관사는 여러분 우리 하늘 아버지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 여정에 참 길고 긴 여정의 괴로움과 두려움으로 우리가 살아갈 필요가 없는 것이 우리 하늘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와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분이기 때문에 간간히 우리도 그 어린아이처럼 내려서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진다고 한다면 세상 우리는 두렵지 않게 인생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 여정에 바로 어떤 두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특별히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두려움을 극복하고 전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샌프란시스코 유명한 금문교를 아시죠? 그 금문교 다리를 공사할 때 일인데 다리가 너무나 높고 위험하기 때문에 기술자들의 마음이 너무 불안했습니다. 일을 하다가 밑을 보게 되면 현기증이 일어나고 불안과 공포심이 찾아옵니다. 그뿐 아니라 다리가 부들부들 떨리고 그 능률도 오르지 않았어요. 결국 공사 도중에 5명이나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 샌프란시스코 시 당국에서는 기술자들의 안전을 지켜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고안했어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공사가 진행되는 아래쪽에다가 철사로 만든 그물을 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공사장 아래쪽에 그물을 쫙 치고 나니까 신기하게도 그 아래로 떨어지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왜냐하면 그물이 쳐져 있으므로 일하는 사람의 마음이 늘 안전하게 안심을 하고 일을 하게 됐기 때문에 떨어져도 저 밑에 바닥에는 바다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니까 부들부들 떨리던 다리가 떨리지 않게 되고 불안한 마음이 사라지고 공포심도 가시게 됐어요. 그 뒤로부터 사람 인부들이 일도 잘할 수 있게 됐고 다치는 일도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생을 지배하시고 나를 인도하고 나와 함께 동행하신다는 이 안전, 임마누엘의 믿음이 여러분 우리 인생의 안전 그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안전 그물로 알고 그를 믿는 사람에게는 마음의 고통과 불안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오늘 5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 같이 시작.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이 위대한 게 아닙니다.
그들은 연약한 인간에 불과하여 그러나 그들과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위대하신 거예요. 이 원칙을 놓치면 안 됩니다. 모든 성도들의 능력의 근거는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동행해 주시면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는 줄 믿습니다. 9절에서 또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 같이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믿습니까? 여러분과도 하나님이 새해에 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땅을 정복해가는 데 있어서 찾아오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믿음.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믿음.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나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그와 같은 믿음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 형통한 비결을 오늘 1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어찌 보면 여호수아에게 지금 현실적으로 필요한 것은 전략적인 지식이라든지 약도나 지도나 가나안 칠족과 싸워야 될 무기가 손에 쥐어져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현실과 동떨어진 말씀을 하고 계세요. 도리어 불안해하고 두려워 떨고 있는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죠? 요약하면 이 율법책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로 말하면 성경책 열심히 읽고 큐티하고 새벽기도 나오고 성경 공부 열심히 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노력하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가 뭐죠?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요한일서 5장에 보면 세상을 이기는 이김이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고 했는데 그 믿음은 여러분 어디서 난다고요? 믿음은 들음에서, 들음은 말씀에서. 믿음은 결국 말씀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는 것이에요. 그런 거로 말씀에서 멀어지면 믿음이 약해지고 용기가 담력을 잃어버리고 두려움과 불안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맥아더 장군은 회고록에서 이런 고백을 했어요. 일생을 두고 최일선에 있을 때에도 성경 한 장을 보지 않고 잠자리에 든 적이 없다.
아무리 급한 때에도 먼저 기도하고 성경을 묵상하면 거기서부터 지혜와 명철과 용기가 믿음을 얻고 형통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지휘관의 명령을 따라야 됩니다. 운동 경기에 승리하려면 감독의 지시를 따라야 합니다. 그러면 인생 경주에서 승리하려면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시기를 축원합니다. 형통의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며 그 말씀을 지켜 행할 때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현실적인 세상의 걱정 많겠죠. 사업 걱정, 뭐 이런저런 세상에 많은 문제들이 산재해 있는데, 아니 현실적인 문제는 현실적으로 풀어야지 성경 공부하고 새벽기도 나오고 말씀 묵상한다고 됩니까? 논리적이고 이성적으로 그렇게 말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여러분, 새해에 한번 정말 빠지지 않고 한번 새벽기도 한번 나와보세요. 하루도 빠지지 않고 묵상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변하는지 말이에요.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해보지도 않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복권 한 장도 안 사놓고 100억에 당첨되기를 바라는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묵상도 안 해, 새벽기도도 안 해, 순종도 안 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이에요. 20세기의 기적으로 알려진 헬렌 켈러 여사는 삼중고의 아픔을 믿음으로 극복한 여인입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중고를 짊어진 나에게 불굴의 정신을 갖게 한 것은 오직 성경입니다. 나는 성경을 읽을 적마다 기력을 회복하고 포부를 확대해 나갔습니다. 그러므로 시간을 내어 성경을 읽고 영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죠. 제가 좋아하는 시편 글 말씀 중에 하나예요. 다 같이 우리 시작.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 잘 보세요. 인생은 장애물 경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장애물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걸까? 제가 이 말씀을 읽다가 퀘스천이 생긴 거죠. 아니, 인생은 수없는 장애물 경기인데 왜 장애물이 없다고 하는 걸까? 가만히 이 말씀 묵상해 보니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바로 그 말씀으로부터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오니까 장애물이 없는 게 아니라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 있는 지혜와 용기와 능력이 하늘로부터 말씀에서부터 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장애물이 없는 게 아니라 장애물을 뛰어넘는 용기와 지혜와 능력이 주어지는 거예요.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워치만니가, 중국의 워치만니가 20살 때 중병에 걸려가지고 쓰러져가지고 있다가 기도하다가 잠이 들었는데 잠에서 보니까 자기가 조그만 양자강에서 배를 노를 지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갑자기 강물에서 바위가 솟아 올라오더니 자기가 가는 길을 막고 있는 거죠. 어떻게 하나 망설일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올리기를 네 앞에 가로막힌 바위산을 치워주랴, 물의 수위를 높여주랴. 그럴 때 바위산을 치워주는 것도 좋지만은 물의 수위가 올라가면 앞에 있는 바위산이 물속에 잠길 것 같다는 믿음이 생겨서 하나님, 물의 수위를 높여주세요. 그랬더니 물이 갑자기 확 불어나더니 앞에 있는 장애물이 물속으로 쑥 가라앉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잠에서 깨서 보니 병이 씻은 듯이 낫는데, 제가 여기서 깨달은 게 뭐냐면, 여러분, 아무리 인생에 큰 장애물이 있어도 은혜의 수위를 높이세요. 은혜의 수위를 높이면 앞에 있는 장애물이 가라앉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 현실적인 문제가 있는데, 산적해 있는데, 내 자녀 문제, 사업 문제, 건강 문제, 무슨 문제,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지금 아니 요단강 건너가서 가나안 칠족 싸워야 되는 엄청난 문제가 있는데 지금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묵상하고 그 가운데 지켜 행하라. 하나님이 말씀 가까이 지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게 논리적으로 이해가 안 가십니까? 여러분은 바로 이 장애물을 뛰어넘는 믿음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은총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시각각으로 찾아오는 두려움에 도전하는 비결을 오늘 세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다 같이 우리 한번 세 가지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믿음. 이 같은 믿음으로 모든 시시각각 다가오는 두려움을 이기고 약속의 땅으로 전진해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성취하는 새로운 한 해 2019년을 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